한번 가볼게요. 와, 안 넘어진다. 미쳤다. 안 넘어진다. 와, 얘네 미쳤다. 크라이프랑 에우제비오랑 둘이서 다 하네. 와, 진짜 미친 것 같은데? 너무 좋은데? 이거 이기나? 우와! 야, 이거! 아니, 다른 애들보다 헤딩 더 잘하. 에우제비죠. 오비야? 오비 아니야. 우와! <laughs> 야, 이거 미쳤다, 진짜. 와! 에우제비오, 북미, 크라이프. 와, 레이저다, 레이저. 아, 너무 좋아. 사랑해. 와, 진짜 에우제비오 진짜 최강자 좋다. 침투하는 거 봐봐. 봐봐. 나 아무것도 안 눌렀어. 근데 저렇게 적극적으로 침투하는 거 봐. 나 안 때려봐. 와! 어, 왼발. <laughs> 방금은, 방금은 좀 그랬다. 어, 이거 잡나요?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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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굴리트랑 잠깐 전부 다 양발로 맞춰버릴까? 와! 와! 아! 어, 깜짝아. 어우, 깜짝아. 넘어갈 뻔했어, 나 진짜로. 가자, 에우제비오. <laughs> 아, 아, 너무, 아, 너무 좋다. 어, 너무, 아, 너무 좋다. 뛸 거야? 어, 뛰어. 마음껏 뛰어, 마음껏. 아이씨, 몸싸움 잘못 걸었다. 또 뛸 거야? 어, 많이 뛰어. 하고 싶은 거 다 해.
와. 아, 일단 물론 크라이프 형이 되게 패스도 잘해주고. <gasps> 와, 저 바란 아니야? 방금 토티 바란? 저 바, 상대방 토티 바란 아니야? 와, 때려봐 그냥. 우와. <laughs> 와. 아, 게임해야지. 아이, 아, 게임해야지, 게임해야지. 게임해야지, 게임. 아니, 이거, 이 형 리뷰하면 난 진짜 싸가지 없는 거 아닌가? 이거 진짜 개 싸가지 없을 것 같은데. 어, 이거 리뷰할게요. 속력. 어. 아. 아니, 이 형 진짜 심한 거 아니야? 피지컬. 와. 총평 사세요. 무조건 사세요. 그냥 사세요. 두 번 말씀 안 드립니다. 영상 보시면 아시잖아요. 그냥 사세요. 끝! 그냥 끝. 됐어. 어, 그냥 끝. <laughs> 어, 이형 미쳤네, 진짜.